그리고 미드도 템트리를 조금 달라진 것 같긴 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냐면 지금 그림자 불꽃이 너무 좋아가지고 보이드 대신에 그림자 불꽃 갈 것 같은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노름의 시간!
요즘 빅토르가 많이 나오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빅토르를 이제 어떻게 상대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이러면 너무 thank you죠? 자, 맞딜 어수 한번 뜯어주고.
아, 어른들은 맨날 새
빅토르가 초반에 약하기도 하고 내 눈덩이를 못 피해가지고 왕관 나오기 전까지는 진짜 쉬워요.
낭만고 냄새 나는 서린이 멋지다. 그래, 마법도 쓸 줄 아는 서린이군.
그리고 여기서 잘하면 잡을지도? 오케이.
목소리가 좋고 매일 밤 잠들기 직전에 말이야.
지금 플래시 없어가지고 잡고 싶은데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빅토르는 뭐 잡기가 너무 편하죠?
채널이 하는 거지?
원래 빅토르나 오리아나 같은 거 나오면 누누가 진짜 편해요.
도루룩 도루룩. 어, 그리고 상처에서 흐르는 것은 피가 아니라 얼음이라네. 강철에 물어뜯긴 상처, 영웅의 칼날을 깊숙이 찌르니. 영웅이 된다는 건 진짜 멋진 일이야.
하나도 안 아프고. 뭐야 이 사람 화났다. 빅토르가 안 싸워주면은 로밍 가면 돼요. 로밍에서 이득 보면 돼. 근데 빅토르가 싸워준다? 잡으면 돼요. 간단하죠? 컷.
할 수 있다는데 고드름 세 개는 걸 수 있어.
성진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까지 높이 찾기 하면 또 우리 위험.
적이 학살 중입니다.
모르는 것 빼곤 다 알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만년설이 나와가지고 무조건 이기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템 차이도 심해서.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인형을 너무 낯설려나?
그러니까 빅토르가 또 이렇게 되면 다른 챔프보다 잡기가 더 쉬워져. 원래 탈론 같은 거는 못 잡거든요, 이렇게 잘 커도. 근데 빅토르는 초반에 저렇게 되면은 잡기가 너무 편해.
서린님이 나가신다! 키리비타라!
눈덩이가 확정이니까.
우리가 손짓 하나 까딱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투명해질지도 몰라. 걱정 마. 그래도 내 눈에 너는 보일 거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어우, 야, 되게 세네.
전장의 지배자.
아, 이거 안개형 별로인데.
그래서
이게 안개형이 누누한테 생각보다 별로예요.
얼른 가서 쿵! 퍽! 해주자고!
전장의
아, 저건 안 되겠다. 이거는 안 돼요.
지금 처리하는 거지?
괜히 내 지하필이 아펠리오스한테 들어가면 아펠리오스 저거 아무도 못 막아.
가끔은 슬픈 것도 나쁘지 않아. 윌러프 발소리보다 더 시끄러운 건 바로 윌러프 코 고는 소리지.
어허.
<laughs>
앨리스 없어라 제발. 자, 이거는 기다리면 되죠? 이렇게. 근데 궁이 없어가지고 더 싸우면 안 되겠다.
허리는 오늘 몇 번이란 말로 표현해?
궁 아낄게요.
전장의
라고 하기에는 요네 피업이 너무 세서 써야겠다. 더만 아낄걸. 바보네.
이런 눈덩이를 너무 많이 던졌나? 오늘 완전 시리시리시리 신나는 일이 생길 것 같아.
와씨, 데미지 봐라? 와, 진짜 아니 나 뭐 맞은 것도 없는데 데미지가
파괴되었습니다.
죽었으면 끝났어요. 근데 방금 저.
고향은 저쪽이야, 윌러프.
아, 살아서 다행이다.
적을
그렇지. 야, 이건 좋다. 이거 한번 볼게요. 아펠리오스 나오거든 이제? 맞춘다는 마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엉덩이를 뻥 차고 있었네.
전설
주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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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냐.
엉덩이 잡으면 없으니까.
와. 아, 안 된다. 씨씨 연계 봐.
Triple kill. 적 더블 킬.
집 갔네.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아야 후회할 수 있어.
안 갔다.
노래가 없으면 영웅이 될 수 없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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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뺐다가. 아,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눈 감으면 세상이 훨씬 더 재미있다고. 저기 물빛 고블린이다.
아, 바론 치겠다.
핵이 달렸어.
친다.
저것 봐. 악당티가 나잖아.
집 가면 안 되겠다. 아, 앨리스가 왕관을 갔네? 귀찮게.
적은 전설적.
허리케인 나가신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끝내려. 잠시만. 되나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어, 자, 뭐야, 잡았어. 할 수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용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남자가 사람들이 다치는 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영웅이 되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겠지 뭐.
아, 앨리스 있어가지고.
면 소리는 안 있어. 여기선 대충을 쓸 수가 없거든.
잡았어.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 용 막을 수 있지 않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아.
아, 먹혔네. 야, 야, 막 들어가면 안 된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레오나도 아펠리오스한테 한 다섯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앞으로도 계속 노는 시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적을 처치.
아펠리오스 평타 거리 안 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비! 에바야, 너무 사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나.
어? 죽어요?
피업하고 천천히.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어? 아, 요네가, 아, 요네 시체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가자.
이런
야, 근데 이거 또 바론까지 먹었다? 대박인데 이게? 어, 좋아 좋아.
돌들을 가르며 움직이면 원석이
이거 앨리스까지 가능하거든?
거미줄로 단단히 쌓여있지.
안 되겠다.
여덟 개 다리에는 갈색과 풀이 잔뜩 나있고 그 위험한 그물로 우린 함께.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가, 윌러프. 그러다 생각해 죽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 어디야? <laughs>
제발 먹어줘.
장로 드래곤이 아니라
얘들아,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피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우리. 빼야돼 빼야돼.
햄피였잖아. 왜 그런 걸 말해주는 노래는 없는 거지?
아, 이거 맞았으면 다 잡았는데.
오,
그렇지! 그렇지! 끝내!
나답지?
아니, 이걸 이긴다고?
길 찾기 하면 또 우리 윌러프지.
야, 여기서 끝내야 돼.
모르는 것 빼곤 다 알거든.
야, 방금 주문 <laughs> 데미지 뭐야? 이천사백 들어갔는데? 데미지가?
신다!
아, 못 끝내 이거?
하!
아, 이거 못 끝냈어. 아, 풀까지 썼는데 미치겠네. 그니깐. 야, 이 신발도 팔아가지고 팔 거 없는데? 팔 게 없어요, 팔 게. 분야를 팔아야 되나?
포탑을
분야 팔고 이것까지? 아니, 그러면 나 죽단데? 아, 아, 몰라. 못 참어.
바람, 영혼의 물보라, 구도자의 시, 장로의 종소리, 오랫동안 잠겨있던 성의의 열쇠, 그 힘이 내 안에 깃들어있어.
못 참겠어, 나는. 분야 팔아버려, 그냥. 죽으면 제 탓 아닙니다. 지금 내가 날리는 건 지구를 날리는 거야.
헤매는 수밖에 별 도리가 없잖아.
눈덩이 아님. 지구임.
조냐, 조냐! 아, 조냐가 없어, 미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조냐 어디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졌다. 아니, 이거 끝낼 게 있었는데 못 끝냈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막을 수 있나? 어? 어? 아니, 잠시만. 이거 상대방도 못 끝냈는데? 아니, 이러면은? 잠시만. 아직 기회는 있다.
얼른 가서 해주자고.
아, 미치겠네, 이 게임. 재밌다, 근데. 어어어어? 혼잔데? 혼잔데? 아, 어어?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그렇지! 아니, 바론 앞에서 정글을 잡았다고?
몬스터는 싫다니까.
그래도 아직은 몰라. 더 봐야 돼. 자, 이럴 때 눈은 뒤 도는 거예요. 앞에서 돌리는 게 아니고 뒤를 돌아야 돼. 자, 집 가지고.
여러분, 겁내지 말아요.
오우, 쉣!
더블 킬.
끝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야, 야, top 가, 야, 아, bottom 가, bottom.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야, 좀비한테 죽으면 어떡해. 야, 잠시만, 이거.
그 목구멍 깊은 곳에서 불길이 뻗어나오고 영롱하고 번쩍이는 나무 오르고 그 다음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딩거야, 너 끝낼 수 있냐?
함께 올랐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그래도 가인까지 뺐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딩거야, 요네 잡아놨어. 아, 진짜 게임 개재밌네?
시체놀이 하는 거지?
이게 게임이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구나.
야, 주문력 다시 천 돌파. 천백 돌파.
가끔은 슬픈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야 행복.
아, 아깝다. 아, 진짜 게임? 미치겠다. 아, 장로 먹었어. 괜찮아. 이거 바론 장로 다 먹어서 여기까지 먹고 가면, 아, 안 되겠다.
너하고 같이 있으면 무슨 일이든 다 신나. 뭐를 찾으려면 항상 입을 크게 떠야 해. 해골이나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이거 자- 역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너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주고. 어, 왜 이러세요?
그래서 왜 그러세요? 서리는 눈을 몇 가지 색깔로
어이씨, 궁이 없어가지고, 아, 존야가 없어가지고 죽을 뻔했네.
그럼 방귀는?
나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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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Q, 저 Q 한 번만.
네, 그럴 줄 알았어.
Q 한 번만, 야, 이씨, 나쁜.
영웅처럼 행동하는 거야 식은죽 먹기지. 어? 넌
왕관이 있어가지고, 데미지가 안 박혀, 원콤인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빵이야.
어어, 그브? 돼? 아, 까비. 어, 못 따주는데? 뭐야, 와드 있었어, 뒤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약한 정석이야, 올라프.
어, 뭐야, 징크스! 어, 이겼네?
소환사 한 명.
마지막에 좀 허무하게 끝났다. 이겼다, 근데. 아, 이게 게임이지. 근데 약간 마지막에 아쉽네. 와, 진짜 개재밌다. 이게 롤이지. 명이 한 개가 안 들어오네. 와, 미쳤다. 힘 다 빠졌다.
To the brighter sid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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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Go to the bright side.